그리고 체험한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난 언제지? 토요일 날, 지지난주 토요일 날 성령빛 의정부의 교회에 거기 갔었거든요. 갔었는데 전 지금 암 환자고 그래서 물론 다른 때보다도 기도는 많이 하고 있었지만 저는 저를 위해서 낙해달라는 건 진짜 한 번도 없었어요. 어, 제 주변을 보면 저보다 아픈 사람들이 더 많고 물질적으로 힘든 사람 진짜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 거기 가보니까 진짜 너무 그 교회가 아늑하고 행복해 보였는데 그 제가 처음으로 우리 목사님이 지명하신 어떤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은 되게 저기 세련되고 지적인 여성이에요. 한 육십 대, 한 칠십 대 못 되셨는데 나오시라고 하니까 안수를 하시니까 목사님 안수하시자마자 그 교양 있고 지적인 여성이 토끼처럼 막 활발활 뛰면서 팔다랑 자빠지는 거예요, 뒤로. <laughs> 아, 그래서 저렇게 지적인 여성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앞에서 찬양하는 남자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박력 있고 너무너무 찬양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또 안수를 하시니까 뒤로 넘어지면서 막 엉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게 뭘까? 그러다 물론 여기서 많은 장면을 봤지만 제가 모르는 또 다른 장소에 가서 그분들이 목사님, 우리 목사님 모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는데 나중에 그 당뇨병으로 인해서 오늘 말씀 중에 맹인 눈 뜬 거, 그걸 이제 그 걸음도 막 어그적어그적 막 부축해서 야, 이거 사 층인가 오 층인가 거기로 올라오신 분이에요. 눈은 떴지만 안 보여요. 그런데 이렇게 목사님 여러 번 이렇게 몇 번 안수하셨는데 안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우리 목사님 망신 다 당하게 생겼네. <laughs> 어, 하나님 빛을 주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뒤에서 막 기도를 한 거예요. 안 보인다 자꾸 그러니까요. 여기서는 안 보여. 여기 나가서도 또 안 보여. 근데 목사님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니까 뭐 보여요? 하니까 어, 이제 빛이 보여요. 빛이. 이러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아멘이지만 그분은 하나님을 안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하나님을 많이 알았고 기도했다면 오늘의 맹인이 목사님 안수하시자마자 눈을 탁 떴을 텐데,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마지막에 헌금 남의 집에 갈 때 축의금 축하금 뭐 이런 거 할 때 제가 이만 원 넣고 갔거든요. 아, 근데 제 이름 부르시는 거예요. 그 헌금 봉투 냈다고. <laughs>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제 이렇게 안수를 전 이제 받았는데 그때도 이제 아무런 준비는 없어요. 아, 이렇구나. 여기서 이렇게 능력이 많이 일어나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귀신을 쫓고 뭐랄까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는 게 맞구나. 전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여기 와서 봤을 때, 어, 저 안수하신데 제가 자빠질까봐 겁나고, 아, 저 안 해요, 안 해요. 그랬었거든요. <laughs> 근데 모르는 교회 갔는데 거기서 교양 있는 남자, 지적인 찬양을 이렇게 하는 남자, 뭐 이렇게 세 명을 이렇게 보니까 다른 분도 더 많아요. 손 떠는 사람에 뭐 몸이 이럴 때 손 떠는 사람이 그냥 나가 자빠졌는데 또, 또 휘파람 부는 목사에 또 뭐 전 철신자서 왜? 왜? 하면서 또 그게 나중에 감동 소리래요. 이상 요래시 않다는 걸 많이 본 거예요. <laughs> 거기 목사님, 그 본당의 목사님이요.
막 이렇게 감동되면 <coughs> 막 이래서 아, 나중에 그 자매가 세 분이 목사가 되실 때 자매한테 물어봤어요. 처음에 몰랐지만 목사님, 저분이 목사님들 맞대요. 왜 그러세요? 천식건재요? 그랬더니 아, 천식 아니고 은혜가 감동이 되면 <coughs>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감동이 되면 또, 또, 또 이거 휘파람 부시는 거예요. 아, 이 동네 참 요상하다 이렇게. <laughs> 그러다가 아, 이게 다 하나님 은혜고 각각에 맞는 은사구나 이제 그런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차례도 안 올 줄 알았어요. 이제 좀 이따 이제 좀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따 갈 줄 알았더니 목사님 이제 안수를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몸이 가벼워지면서 제 인생을 한눈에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제 다 표현하지 못하고 어렵고 힘들고 외롭고 가난하고 그 짐을 많이 졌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순간 제가 어떻게 이렇게 몸이 가볍게 나비처럼 어디 스프레 쓰러진 것 같이 제가 쓰러졌어요. 쓰러졌는데 진짜 아무런 창피도 없었어요. 그때도 이제 뭔지는 모르지만 쓰러져갖고 막 그게 눈물이 막 하염없이 오는데 아까 그 목사님이 막 그 찬송하다가 쓰러져갖고 어! 울어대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컸는지 모르지만 막 그게 처음으로 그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이게 이거 망신 버스 같이. 근데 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렇게 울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엊그저께 며칠, 저도 며칠 전에 여기서 또 그렇게 눈물 쏟아지는 거예요. 왜 제 눈물이 나냐. 그날 제가 목사님 안수하시고 나서 쓰러지면서 제가 눈물을 막 쏟는 순간에 목사님이 안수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큰 길에서 언덕밖에 올라가시는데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제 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걸 보니까 하나님이 나의 죄를 담당하셨겠지만 내가 그, 제가 그동안 여러 번 죽을 고비가 많았어요.
주여, 주여, 음, 주여,
약을 먹었지만 약을 이세척을 해야 되는데 이세척 하지도 않고 다음날 더 빨리 출근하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근무할 때 여자 원장님은 팔십 대 원장님은 목을 졸라갖고 머리에다가 막 그 불을 냈어요.
주여,
저가 그걸 딱 탈출하고 신고를 하고 가다가 제, 제 있잖아 칼을 여기 친 거예요. 그 강도가. 그래갖고 제가 그냥 쓰러졌는데 쓰러지는 순간 저는 기도를 해서 하나님 저를 구해주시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믿는다고 그 강도를 보면서 참 기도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 강도가 저를 얼마나 목을 눌렀는지 저는 그때 저승사자 같은 거 그, 그 시내가에 가는데 저승사자가 나룻배에 태, 저를 태우고 가더라고요. 그런데 그 나룻배에 저를 태우고 가는 순간 너무 그게 지나온 길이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어린애가 요만한 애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요런 애가 아들이 막 발을 바짝바짝 들고 우는 거예요.
음,
그거 딱 보니까 이 강도가 저를 목을 누르고 아직도 안 놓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몇, 몇 분인지 몇, 몇 초겠죠. 근데 제가 그때 그 강도를 이 손가락 두 개를 딱 물고 있었어요. 얼마나 딱 물었는지 전 누른지도 몰라. 이 강도가 손가락 다 잘라졌다고 저보고 너 살려줄 테니까 내 손가락 좀 놔. 이빨 물었다고 손가락 좀 놔. 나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병원이 삼 층이었거든요.
벌써 문을 다 잠그고요. 우리 그 원장님 머리에서 불 타고 있고요. 삼 층 건물 제가 뛸 수가 없잖아요. 그 강도가 문을 다 차단하려고.
음,
저 차에 내려 저 올라가서 해야 되는데 그 피하다가 강도한테 칼을 맞은 거예요. 다리에. 그러다가 제가 어떻게 했는데 물었거든요. 제가 그 손가락 물었는데 그때 그 손가락을 물어갖고 그게 제가 두 개를 잘라놨어요. 이빨이죠, 제가.
음,
그리고 나서 제가 정신병 행사를 한 거예요. 여보 여기야 나 막 죽을 것 같아. 여기 너무 지금 그런데 막 정신병 행사를 하고 제가 마음속으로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음,
창문 삼 층이에요. 이렇게 삼 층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자동으로 이런 게 있잖아. 저기 그 문을 삼 층인데 그냥 저, 저, 저 머신한테 죽느니 강도한테 죽으니 내가 저 삼 층에 뛰어내려서 그냥 내가 하나님 날 지켜줄 거야. 내가 뛰어내리자 하고 팍 뛰어내린 거예요. 문을 창 열고.
음,
근데 그 강도는 손가락이 잘려졌으니까 나가 저기 뭐야 꺼지를 쳤더라고요. 꺼지 저기 있다고 해서 그걸 갔어. 그래갖고 꺼지 찬 사, 순간에 문을 열고 튀었는데요. 바로 밑에 영천시장인데 그 병원이? 영천시장인데 그 천막.
천막, 음, 음,
천막이 원래 없었어요. 천막을 친 몇 달 안 됐대요. 짱짱한 천막이 제가 그대로 막 떨어진 거예요.
어, 주야,
어머, 할렐루야.
예. 그래갖고 그때 막 피투성이죠. 그거한테 엄청 터져갖고요. 눈도 제가 원래 복시예요. 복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그거한테 얼마나 어디서 터졌는지 막 피나고 내가 온 천지. 그래갖고 전봇대에 막 올라가갖고 사람 살려 막 그런 거예요. 근데 기자들 순간 또 어디서 오더라고요. 하지 말라고. 방송 내보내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그때 실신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그때 여기까지 발 터지고 눈이 복시고 나고 그랬는데 기억은 멀쩡했어요.
음,
그때 제가 그날 너 그때 죽을 뻔했다.
음,
팔다리. 근데 그거는 그 강도를 제가 뛰어내렸잖아요. 저도 벌써 떠내, 떠내린 거예요. 그 다리 하나가 부러졌어요. 제가 떠내리니까는 저도 여기서 갈 데가 없었거든요. 뛰어내렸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때 하나님은 나를 옛날에 사는 게 너무 힘들어갖고 이 사람이 제 인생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속상해갖고 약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세철 하랬을 때 저 이세철 안 하고 다음날 바로 출근했던 거. 그 약을 그렇게 많이 먹어도 안 죽었어요. 그 약을 비정상적인 사람이 되냐면요. 제가 이 머리가 또라이가 됐거나 이 기억이 이상했대요. 제 정신 들 수가 없었어요.
음,
그런데 그때도 살렸고 그 강도의 손에서도 그냥 뛰어내려가고 살렸고 요번에 암인데도 완전히 초기인데 그리고 이게 어디에 잘못 붙으면 수술을 못한대요.
음, 음,
근데 저는 수술을 잘하게 할 수 있는 그 부위에 나가고 그리고 또 보상금이 나왔어요.
아멘.
그래갖고 제가 하나님은 그때마다 그때마다 진짜 제가 눈물 터지면서 그렇게 기도한 적 없었지만 그때 그 성령 빛교회 가서 눈물로 기도했던 건 하나님 나를 여지껏 이렇게 자꾸 손을 잡고 오셨구나.
음,
아멘.
그리고 여기에서 또 눈물 쏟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 나는 너를, 네가 아무리 세상이 너를 아, 알아주지 않고 네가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너의 손을 잡고
주여. 음.
아멘.
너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아멘.
너의 인생을 축복하리라. 그런 메시지가 막 오는 거예요.
음.
아멘.
그래서 남편이 너무 힘들게 하고 저는 정말 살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그때 내가 이혼하지 않았지만 애기 때문에 이혼 안 했어요.
음.
근데 그때 하나님이 그 저의 고로 괴로움의 고통을 너무 잘하신 거예요. 하나님, 내가 중고비 너무 많이 했지만 하나님 이 교회 와서 정말 아미 산, 진짜 아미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가장 행복한 아미 돼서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시고 또 죽을 수 있는 저 생명을 이 말씀으로 또 거듭나게 하신 거고요.
아멘.
저는 저 처음 왔을 때부터 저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아는 사람들, 제 친정의 부모님, 나의 직계 존속들이 내가 죽을 때 하나님을 알고 내 가족들이 나를 위해서 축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그런 믿음을 주고 싶은 거.
아멘.
아멘.
그리고 제가 죽는 날 우리 목사님이 저를 저의 시체를 놓고 기도했는 거,
주여.
아멘.
그거 진짜 처음에 놓고 기도했어요.
아멘.
진짜 저 믿음이 없지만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다 못했어요. 남편한테도 못했고 저희 시어머니한테도 못했고 죄인 중에 죄인이지만 목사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우, 너무 좋은 거 보셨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좋은 거 보셨다. 야, 예수님이.
아멘.